9월 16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16일 내일은 일진으로는 계미일입니다. 그래서 뭔가 천간과 지지가 언밸런스한 것 같지만 서로가 교류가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되어 보입니다. 뭔가 마무리하고 음적인 어떤 부분이 극단에 다르고 양적인 부분도 극단에 달아서 서로가 어찌 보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뭔가 결론 나거나 마무리되는 것보다는 어쨌든 그런 게 교합이 되고 이루어지는 뭔가 성사되는 그 어떤 그런 기운은 있어 보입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는 경제적인 부분이 뭔가 조금씩 쌓여가고 뭔가 결과가 나오는 어떤 그런 것도 돼 보입니다. 또 인간관계에도 이때까지 자기가 했던 것들에 대해서 보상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운도 되어 보입니다. 자기가 이때까지 해왔던 것들에 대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띠는 뭐 하루의 일상이 어떤 특별한 변화, 그러니까 일탈이 꿈꾸기보다는 어쨌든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일상 속에서 하루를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변화하거나 바꾸려 하다 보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변화하기보다는 상황에 원래 하던 대로 거기 맞춰가는 것이 좋은 날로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범띠는 내일 하루쯤은 자기를 조금은 한 발 물러나서 객관적인 어떤 마음으로 자기의 어떤 현재 상황이라든지 또 벌어지고 있는 어떤 일에 대한 어떤 것이든 인간관계든 전반적으로 조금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어떤 하루를 보낸다면 자기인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토끼띠는 내일 하루는 사람들과 의사소통이 좀 잘 안 되는 날, 그런 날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 주장을 막 전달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불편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이런 날은 가능하면 타인의 의견을 그냥 들어만 놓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의 말에 동조해 주기보다는 어쨌든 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는지 그 정도만이라도 알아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좀 참고 버티는 하루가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용띠는 사람들과 교류하거나 만나거나 하기에 좀 좋은 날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그렇게 교류하면 원만해질 수 있고 거기 속에서도 또 좋은 사람을 만나서 자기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사람을 볼 수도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자기가 그렇게 또 타인에게 협조하고 도와준 만큼 자기도 협력을 얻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항상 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신중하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뱀띠는 하루가 시작할 때보다도 마무리될 때 좀 더 발전해 있고 의미가 있는 그런 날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하루가 좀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런 운이고 또 사람들의 관계도 대체로 원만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간만에 사람들과 교류가 많아졌을 때 뭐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도 사람들과 교류하고 만나기 좋은 그런 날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간만에 사람들과 만났을 때 서로가 좋은 덕담을 나눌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을 보낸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랫사람과의 만남이든 윗사람과의 만남이든 어쨌든 전반적으로 원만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양띠는 내일 하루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적극적으로 밀고 나갔을 때 대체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다소 어떤 상황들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자기가 생각하는 방향대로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도 나름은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주변의 어떤 사람들에게 자기가 봉사하거나 베풀었던 것, 자기의 어떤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타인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자기도 또 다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했던 것들을 타인이 인정해 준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날이 되겠죠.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기존 있는 사람과의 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는 내일 하루는 자기가 주변 사람들한테 좀 겸손한 마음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자기를 좀 낮추고 상대를 배려해주는 그런 하루에 행동 양식을 취한다면 훨씬 더 좋은 날로 보여집니다. 자기 어떤 상황이나 여건이 좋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가 상황이 괜찮으니까 상대를 배려해주는 마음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는 뭔가 해소되고 풀리고 순조롭게 뭔가 흘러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뭔가 자기가 생각한 방향대로 이렇게 풀려가는 그런 운이다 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뭔가 급하게 조급하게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조금 느긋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하나 해소되어 나가리라고 보여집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도 뭔가 자기가 풀어야 될 어떤 내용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간만에 만난 사람들 간에 이렇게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해소하고 또 옛날에 어떤 묵은 문제가 있다면 그것들 해결하는 것이 또 새로운 어떤 것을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만나서 풀면 충분히 해소될 수 있는 정도의 일이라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근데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에게 특별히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